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이와에 대한 이 스토리를 좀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당시 소니와 나쇼날에 아, 비해서 규, 그 규모는 작았지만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아주 훌륭한 경쟁력을 가진 모델들을 출시했던 아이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대로 이 모델이 어, 헤드폰 스테레오 기기의 최초로 스테레오 에프엠 튜너를 장착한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테이프의 노-, 음악과 에프엠 스테레오 음악을 동시에 즐길 수 있도록 한 최초의 모델이 바로 아이와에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어, 디자인 측면에서도 소니와 나셔널 등 경쟁업체에 비해서, 어, 밀리지 않는 날렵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을 했습니다. 여기에 지난번 소개시켜드린 이 콤팩트한, 그러니까 통상 테이프 두 개 사이즈보다도 더 작은 크기의 그런 콤팩트한 모델에, 어, 전면에 시원하게 창을 낸 이 베스트셀러 에이치에스피오투가 개발이 됐는데, 여기에는 놀랍게도 당시에는, 어, 다른 업체들이 아직, 어, 본체 내부에 내장할 수 없었던 오토 리버스 회로까지 장착한 그런 전천후, 어, 모델을, 어, 출시를 해서 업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래서 팔십이 년 칠월에 발간된 이 카세트 라이프라는 잡지에 당당하게 A면으로부터 B면에 계속된다 라는 커다란 문구로 이제 오토 리버스 기능이 이런 콤팩트한 헤드폰 스테레오 기기에 장착됐던 것을 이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발매가는 이만 구천팔백 엔이었고요. 바로 이 모델이, 어, 이런 콤팩트한 사이즈에 최초로 오토 리버스 기능을 탑재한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이제 상단에 이제 플레이 스탑 버튼이 있고, 바로 이 푸른색 버튼을 누르면은 그 누르는 순간 이제 A면에서 B면, B면에서 A면으로, 어, 자동 전환돼서 음악이, 어, 나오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바로 이 모델의 후속 모델로 라디오까지 장착된 모델이 이제 출시가 되는데요. 바로, 바로 이 모델입니다. 이 카세트 보이라고, 어, 별칭이 된 이 모델은, 어, 기존의 베스트셀러였던 이 모델을 주축으로 해서 이 측면에 이 스테레오 에프엠 에이엠 라디오를 장착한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창은, 어, 이제 헤드폰 스테레오 전용 모델이었던 피에스, 피오투와 비해서 아주 유사한 형태, 다만 앞에 금속, 어, 예, 헤드, 헤어라인이 있는 금속 표면에 오토 리버스라고 크게, 아, 마킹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 튜너가, 어, 측면 부분에, 아, 이렇게 있고, 오른쪽 측면에는 왼쪽 오른쪽 음향을 별도로 조절할 수 있는 볼륨 다이얼과 그 다음에 마이크, 그 다음에 외부 단자, 아, 등에 대한 버튼이 있고요. 바로 이 다이얼이 주파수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다이얼입니다. 이 상단에는 뭐 기존의 피오투와 마찬가지로 그런 형태의 버튼이 배열이 되어 있는데요. 왼쪽에는 피비와 엔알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일시 정지 버튼, 그리고 여기 파란 버튼 역시, 어, 오토 리버스 기능을 바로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고요. Fast forward, 그다음 플레이 레코드, 그 다음에 테이프, 어, selector, 그 다음에 라디오와 테이프 selector, 그리고 이쪽 부분에 이제 외부 안테나가, 어, 이렇게 장착이 돼서 라디오 감도를 높일 수 있는, 어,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이 뒤쪽에, 어, 총 두 개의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와는 업계 최초로, 어, 라디오를 장착한 모델에 이어서 오토 리버스 그리고 에이엠 에프엠 튜너가 장착된 오토 리버스 모델을 출시한 최초의 업체로 이렇게 기록이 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오늘 또 추가로 소개시켜 드릴 모델은 바로 이런 형태의 헤드폰 형태의 스테레오 라디오입니다. 아, 당시 이런 형태의 라디오가 뭐 여러 회사에서 출시가 됐는데, 어, 팔십 년대 초반 모델로는 가장 경량화되고 세련된 모델이 아이와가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렇게 볼륨 다이얼과 그다음에 on off 버튼, 그리고 이쪽에는 에프엠 에이엠 주파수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그리고 에프엠 스테레오, 그다음에 모노 등을 조-, 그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안테나가 있어서 전파를 더 잘 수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은 이 외부 스폰지가 좀 낡아 가지고 좀 제거를 했는데요. 어떤 스폰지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귀에 편안하게, 에, 착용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어, 머리의 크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헤드폰을 늘리는, 음, 그런 디자인의 형태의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외부에서 가볍게 헤드폰만 가지고도, 어, 에프엠 튜너를 수신할 수 있는, 어, 그런 당시로서는 선진 기술을, 어, 자랑한 그런 모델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인 콤팩트 카세트 외에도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지만, 아, 이러한 소형기기에 있어서는 소니와 내셔널에 전혀 밀리지 않고 오히려, 어, 이런 경쟁사들을 압도하거나, 아, 더 앞서가는 그런 디자인과 기능의 제품이 있었는데요. 이 마이크로 카세트 제품에 있어서도 아이와는 또 다른 실력을 이렇게 보여주었는데요. 바로 이와 같이, 어, 마이크로 카세트를 채용한, 어, 스테레오 에프엠 에이엠 튜너가 채용된, 어, 그, 카세트 레코더가, 어, 출시가 되었는데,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어, 아예 전면부 자체를 왼쪽으로 밀어 가지고 테이프를 수납할 수 있는, 어, 그런 형태의 아주 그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디자인의, 어, 제품도 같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당시로서는, 어, 기존의 콤팩트 카세트보다도 훨씬 더 작은 사이즈의 마이크로 카세트가, 어, 아마도 일반적인 헤드폰 스테레오의 다음 세대로 더욱더 소형화될 것이라는 예상을 했었기 때문에 이런 모델들이, 에, 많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뭐 사실상 마이크로 카세트 테이프의 대중화는, 어, 일부 그 업무용 외에는 이렇게 음악 청취용으로는 더 이상 그 진화하지 못하고 중간에 사라져 버린 부분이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독창적이고 소형화된 콤팩트하고 세련된 모델들이 꽤 많이 출시됐다는 점은 아마도 그 전자제품 그 발전사에 있어서, 어, 디자인의, 에, 단계를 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만약에, 에, 마이크로 카세트 테이프에 대한 이런 개발이 없었다면 이런 모델들이 출시가 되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어, 아이와는 비록 그 당시에 두 거인, 그러니까 소니와 내쇼날에 비해서는 회사 규모가 작고 제품 라인업도 좀 밀리는 부분이 없잖아 있었지만 적어도 카세트를 사용하는 형태의 제품을 포함한 소형 제품군에 있어서, 특히 휴대용 제품군에 있어서는 굉장히 실력 발휘를 해서 경쟁력 있고 세련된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었고요. 아, 그 이후에 사실은 이 디지털 시대로 전환되면서 어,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어, 결국은 이제 회사가 문을 닫는 그런 결과를 맞았지만, 음, 지금 돌이켜 볼 때 사십여 년 전의 제품의 디자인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만큼 어, 굉장히 세련되고 훌륭한 기능의 제품을 생산하던 그런 기업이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오늘은 아이와의 오토 리버스, 그리고 라디오가 장착된 모델, 그리고 헤드폰 스타일의 스테레오 라디오 등 어, 팔십 년대 초반에 아이와의 실력이 어, 마음껏 발휘되었던 그런 모델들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모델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